피오라라는 맛있는 음식 먹을래요?
아, 피오라 좋아하죠.
바드 어디 가요? 바드 어디 가요?
저요? 얘 괴롭히러요.
바드, 바드 원래 저럼.
저러다 저 괴롭, 저러다 두 번 더 저 괴롭히.
어, 저러다 이제 트런들아? 어, 사네?
어, 혼자 땄어.
왜 아키로키 하고 있어?
<laughs>
어, 그럼 상대 블루 카정해야지.
맛있게 드시고 타보세요. 루트, 루트 최건데?
아니, 바위게도 먹고. 나라가 너무 빨리. 저는 탱커보단 아크레 지금은 탱커죠. 이 탱커만의 그 재미가 있더라고요.
이거 왔는가?
크브 왔는가? 크브 top에 있어요.
저도 있어요. <laughs>
어? 잡았다. 욕 먹고 감. 뭐야, 잡냐, 알아서.
아니, 아니, 왜 빠져?
아, 잠깐만. 실수로 Q 찍었다. 컨트롤, 컨트롤, 컨트롤 R 누르고 Q를 누른다는 게, 씨. 아,
아무도 안 왔던데?
나이스. 아, 살려줘. 와, 와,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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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힐.
어, 잠깐만. 어, 안 돼! 아.
가무.
<laughs>